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꽃을 접었잖아요. 요게 들어가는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요렇게 접어서 활용해도 되는데 요렇게 액자를 접어서 여기에 붙여서 요렇게 붙여주고 꾸며주면 아마 예쁠 거예요. 자, 요 액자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삼십 센티미터, 가로 세로 삼십 센티미터로 접었고요. 요거는 이십오, 가로 세로 이십오 센티미터로 접었어요. 자, 한번 접어볼게요. 저는 색종이로 접는 방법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색종이 한 장을 반을 접어주세요. 네모로 반을 접고, 그리고 한 번 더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거를 펴주세요. 펴서 요 모서리가 중심에 오게 이렇게 방석접기를 한번 해줍니다. 중심에서 만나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줘요. 자, 이렇게 접고, 그리고 요거를 펼쳐줘요. 자, 펼쳐서 요 선이 여기 중심, 중심에 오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심에서 만나게 요렇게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 선이 여기 중심에 오게 한번 이렇게 접어줘요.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 중심에서 만나게 요렇게 한번 접어줍니다. 자, 지금 뭘 접을 거냐면 쌍배 접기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이렇게 펼쳐주고 이렇게 접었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X자로 선이 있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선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 선이 여기, 여기 중심선에 오게 그래서 만나게 여기가 안으로 접히고 이, 이 선이 여기 요 선이랑 만나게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이 선이랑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접고, 여기는 여기 중심에 오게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대로 눌러주면 배 모양이 됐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 자, 이 선, 요 선이 여기, 여기 선을 만나게 요 삼각형 선대로 접고 요렇게. 자, 그리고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여기 선이 접힌 선이 있어서 요렇게 접기 편하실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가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눌러주면 요게 쌍배 접기예요. 자, 요렇게 접은 상태에서 자, 이거를 요렇게 세워주세요. 세워서 요렇게 세워서 여기를 벌려서 사각형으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어떻게 여기 삼각형인 걸 이렇게 벌려서 사각형으로 이렇게 만들어 줘요. 벌려서 사각형, 벌려서 사각형. 자, 이런 모양, 이런 모양으로 접었죠? 접고, 그리고 요렇게 반을 접을 거예요. 이 모서리가 여기에서 만나게 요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접고 이거를 다시 펴서, 펴서 이 선이 요 방금 접었던 요 선에 오게 요렇게 삼각형 이렇게. 자, 요렇게 반을 접고 이 선이 여기 방금 접었던 요 반에 오게 요렇게 삼각형 접고, 그리고 여기도 이 선이 여기, 여기에서 만나게 요렇게 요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고 이거는 다시 요렇게 위로 접어주면 이런 모양이에요. 자, 나머지 세 곳도 이렇게 접고 올게요.
자, 이렇게 모두 접고 왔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요 안에, 요 안에 있는 요 삼각형 있죠? 요, 요 삼각형을 접어줄 거예요. 이 모서리가 여기랑 만나게 요렇게 한번 접고 이렇게 접었어요. 자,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들고 여기를 들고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요 안에서. 자, 이거를 이렇게 벌린 상태에서 요거를 이 선이 여기랑 만나게 이렇게 한 번 더 안에 벌려서 이렇게 접어줘요. 그러니까 안에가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 번 접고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주세요. 접고 이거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나머지 이것도 한번 접어볼게요. 나머지 세 곳도. 자, 먼저 이렇게 삼각형으로 먼저 접고 한번 접고 접고 여기를 안에를 벌려서 이 안에 안에만 요걸 가지고 이 선이 여기 끝에 오게 이거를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줘요. 접고 이렇게 눌러 접어주고. 요 안에 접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살짝 벌려서 이거를 이렇게 대충 접고 잘 안 되면 요걸 그냥 내리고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자, 안에를 살짝 들고 벌려서 여기 이 안에 거만 한 번 더 접어준다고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접으면 요런 액자 모양 같은 프레임이 만들어져요. 자, 색종이로 접어서 이렇게 조그만데 큰 종이로 접으면 요런 액자가 만들어져요. 자, 그래서 요런 여기다가 사진 같은 거 넣어도 되고 여러 가지를 활용해도 돼요. 이렇게 저는 이 꽃 모양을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저는 벌써 이렇게 붙여봤거든요. 이렇게 예쁜 음, 액세서리 같은 거 요런 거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더 예쁜 멋진 액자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렇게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